디아블로4 시즌 십일은 게임의 난이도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더군다나 이번 시즌의 특전은 빌드 파워를 올리는 기능보단 보상 강화에 특화되어 있으며 최고 단계 강화 요소인 축성도 운빨로 작동하는 요소이죠. 그마저도 엔드게임에서야 제대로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번 시즌의 스타팅은 가급적 세팅 난이도가 쉬우면서도 저점이 높은 빌드를 추천드리는데요. 그중 최고라 평가받는 회피 깃털 혼령사, 일명 물총 빌드는 시즌 텐에 이어 시즌 일레븐에서도 준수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물론 너무 오랜 시간 해왔던 빌드라 조금 물리는 감이 없진 않지만 피티알 기준 셀리그 및 각종 버그와 축성, 신화템을 제외한 순수 화력으로도 나락 팔십 단 정도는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었고요. 극초반 스타팅부터 고행 돌파, 스피드 파밍까지 특화된 올라운드 빌드입니다. 특히 엔드급으로 세파존택 무기와 자룬을 세팅해주면 미친듯한 파밍 속도를 보여주죠. 물론 물총 빌드 특성상 고점은 정해져 있겠지만 어차피 top 경쟁 콘텐츠가 내년 일월로 연기되면서 실질적인 파워 경쟁은 천천히 준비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시즌 십일 버전 회피 깃털 혼령사 가이드를 준비했고요. 먼저 전체적인 빌드 정보를 쭉 알려드리고 게임 흐름에 따라 세부적인 진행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시즌 십일의 전체적인 진행 가이드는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뤘으니 아직 안 보신 분들은 먼저 시청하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번 빌드의 세부적인 스킬 트리와 정복자 보드, 상세 내용은 제 블로그에 정리해두었고 고정 댓글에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잠깐 좋아요만 살짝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게임을 시작하면 바로 세팅하게 되는 용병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은 저항과 일시 무적 효과 그리고 피해 증폭 효과를 제공해주는 라헤어를 선택하는데요. 보통 스타팅에 수보를 많이 사용했지만 이번 시즌은 초반 생존이 많이 까다롭기 때문에 라헤어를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적당히 할만하다 싶으면 수보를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증원은 엘드킨을 선택하여 부상 상태일 때 쇠약장 스킬 발동으로 안정성을 챙겨줍니다. 다음은 스킬 및 직업 특성인데요. 혼령사는 십오 레벨에 직업 특성인 혼령전당이 개방되는데 이 특성이 개방되어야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임시 빌드를 사용합니다. 꼭 제가 추천드리는 빌드를 사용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젠 초반이 좀 어려워졌기에 그냥 아무렇게나 찍으시면 고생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빌드는 독 빌드인데 적당한 딜과 피흡 능력으로 초반에 사용하기 좋죠. 어쨌든 십오 레벨을 찍고 주 혼령전당을 독수리로 세팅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회피 깃털 빌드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킬 트리는 블로그의 링크를 따라 인벤 시뮬레이터를 참고해 주시고요. 메커니즘은 단순합니다. 핵심은 피하기인데요. 주 혼령전당 독수리의 효과로 피하기나 독수리 기술 시전 시 폭풍 깃털이라는 투사체가 발사됩니다. 이는 자동으로 적을 추적하며 이것이 이 빌드의 전부인데요. 나머지 스킬과 정복자, 아이템 등 빌드의 모든 속성은 이 폭풍 깃털을 강화하기 위해 사용됩니다. 참고로 폭풍 깃털은 번개 피해로 취급되며 극대화, 취약, 민첩 등의 큰 영향을 받으니 관련 능력치를 많이 챙겨주시면 좋고요. 피하기를 자주 사용하면 폭풍 깃털도 그만큼 많이 생성되어 자연스럽게 딜도 함께 오릅니다. 그렇다면 피하기를 어떻게 하면 자주 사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 빌드의 기본적인 원리를 몇 가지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평타 천둥쐐기는 삼 타격 시 피하기 쿨을 오 초 감소시킵니다. 여기에 가속된 천둥쐐기 효과로 피하기 사용 시 천둥쐐기가 발동되죠. 즉 피하기를 세 번 하면 피하기가 한 번 초기화되는 것입니다. 시즌 텐의 경우 혼돈 특전 중 민활의 효과로 이 타격이 삼 타격 취급되어 피하기 최대 충전 타입의 장화만 있으면 아주 쉽게 무한 피하기 세팅이 가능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시즌은 이 효과가 없기에 극단적인 재감 세팅이 되지 않으면 무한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엔 공격 시 피하기 재감 타입의 장화를 사용하는 게 낫죠. 또한 그렇기에 시즌 일레븐에서는 피하기 쿨이 끊어지면 중간중간 평타를 사용해 주셔야 하고요. 아이템 항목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지만 세파존택 무기를 사용할 경우 딜 고점은 낮아도 평타가 항상 삼 타로 취급되어 무한 피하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 빌드에서는 또 하나의 평타 암석 분쇄도 사용하는데요. 굳센 타격 위상을 발동시키기 위해 버프기로 삼 초에 한 번씩 사용하면 됩니다. 어차피 주 독수리 혼령의 효과로 암석 분쇄도 독수리 스킬로 취급되고 동일하게 폭풍 깃털을 발생시키며 적에게 짧은 순간이동을 하는 효과도 있기에 세파존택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암석 분쇄를 메인 평타로 사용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철갑 가죽 스킬은 생존기이자 방패막기 확률을 백 퍼센트로 만들어 전이된 힘 위상을 극대화하는 용도로 사용하고요. 역습과 참화 스킬은 순간 버프 및 생존기로 활용해줍니다. 그리고 보조 스킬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궁극기 추적자인데요. 추적자 자체의 효과도 있지만 우셰 낙파, 맹렬한 싸움꾼, 궁극기 관련 패시브 등 궁극기 시전 시 발동하는 모든 효과에 영향을 주기에 추적자는 전투 중 극딜이 필요한 순간에는 꼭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추적자 활성 여부에 따라 딜이 극단적으로 차이날 거예요. 그리고 핵심 패시브는 생기 넘치는 일격을 사용하는데 폭풍 깃털은 취약을 상시 발동시키기에 효율이 아주 좋습니다. 또 이 빌드에서는 극대화도 거의 상시로 터지니 취약 피해와 극대화 피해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죠. 이어서 시즌 일레븐의 시즌 특전인 천상의 선물 세팅입니다. 이번 시즌의 특전은 능력치 보너스보다 보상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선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바깥 홈의 타락한 선물엔 능력치 보너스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보상이 불필요하다면 아예 빼놓아도 무방합니다. 반대로 안쪽의 정화된 선물의 경우 능력치 보너스가 있으니 항상 장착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호막을 생성하는 고통의 정수, 저항을 올려주는 비명의 정수, 방어도를 올려주는 죄악의 정수, 보강을 생성하는 거짓의 정수, 거의 웬만하면 안쪽 홈은 이 세팅으로 하시면 됩니다. 단 leveling을 할 때는 불결의 정수의 경험치 구슬을 먹는 게 좋으니 불결의 정수를 두리엘 안쪽 홈에 넣어주시고요. 나락을 등반할 때는 그림자 정수의 페널티가 귀찮기 때문에 벨리알 바깥 홈은 아예 비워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아이템 세팅입니다. 시즌 일레븐 아이템 시스템의 전반적인 변경점은 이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아이템의 세부 속성은 영상을 일시 중지하며 화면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각 부위별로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자면, 먼저 투구는 끈기 위상을 사용하다가 고행 난이도에 진입해서는 충의의 어깨걸이를 획득하여 사용해줍니다. 충의 투구는 혼령전당의 동물이 일치할 경우 전당의 효과가 증폭되는 아이템으로 회피 깃털 빌드에서는 필수로 사용하고요. 가슴 방어구는 차단 위상을 사용하여 결의 중첩당 막기 확률을 올려줍니다. 막기 확률이 오르면 생존에도 도움이 되지만 전이된 힘 위상의 효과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시너지가 아주 좋고요. 나중에 수위를 얻어 바꾸기 전까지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장갑은 자만하는 위상으로 깡딜을 올려주고 나중에 좋은 수치의 운명의 주먹을 획득하면 바꿔주세요. 다만 운명의 주먹은 아이템 성능의 편차가 크니 꼭 좋은 속성일 때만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지는 피해 감소를 위해 다층 결계 위상을 사용하다가 만용 바지를 얻으면 바꿔줄 건데요. 이번 시즌부터 생존이 정말 어려워져서 고행 사부터는 만용이 없으면 생존이 정말 어려울 겁니다. 이어서 장화는 먼저 말씀드렸듯이 공격 시 피하기 제감 타입을 사용하고요. 위상은 분주를 사용하여 궁극기나 보조 스킬들의 쿨을 돌려줍니다. 이후 명멸걸음을 획득하면 교체해주시면 되죠. 목걸이는 임시로 연계된 공격 위상을 사용하고요. 무기는 극대화 피해를 증폭해주는 전위된 힘 위상을 사용하다가 고행 난이도에 진입하면 우셰 낙파를 구해 바꿔주고 목걸이에는 연계된 공격 대신 전이된 힘 위상을 붙여줍니다. 그러면 딜이 크게 오를 거고요. 당분간 우셰 낙파를 메인으로 사용할 겁니다. 세파존택의 경우 무한 피하기를 할 수 있기에 util적으로는 정말 유용한데 딜 고점은 우셰 낙파가 훨씬 높기 때문에 스피드 파밍용 서브 장비로 사용해주세요. 이어서 반지 두 개는 고릴라 기술 시전 시 방어도에 비례하여 무기 공격력을 올려주는 굳센 타격과 궁극기 시전 시 딜이 오르는 맹렬한 싸움꾼을 사용하고요. 굳센 타격이 요구하는 최대 방어도는 오천이니 이에 맞게 방어도를 세팅해주시면 최대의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만약 각 아이템에 딱 맞는 위상이 없다면 다음과 같은 위상으로 잠깐 대체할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돌격전차와 탈퇴 위상은 피하기 쿨을 늘려 이 빌드와는 상성이 좋지 않으니 가급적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어서 장비에 장착하는 룬과 보석입니다. 일단 이홈 방어구에 챔 룬과 콱스 룬을 사용하여 순간 딜 버프를 챙겨주고요. 콱스 룬이 없다면 다음과 같은 룬을 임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어서 이홈 무기에는 바크룬과 오음룬을 사용하여 이동시 딜 버프를 챙겨주는데요. 바크룬이 없다면 시르룬을 잠깐 사용해도 되며 오음룬이 없다면 다음과 같은 룬들 중 괜찮은 걸 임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크라이룬을 추천드리고요. 이것은 일반적인 무기룬의 세팅이며 극스피드 파밍용에선 오음룬 대신 자룬을 사용해줍니다. 이걸 세파존택에 세팅해두시면 순간이동까지 사용하여 극강의 파밍이 가능하죠. 일반 보석의 경우 남는 방어구에는 민첩을 올려주는 에메랄드를 사용하고요. 장신구에는 부족한 저항과 방어도에 따라 해골이나 다이아몬드를 사용하는데 혼령사는 굳센 타격의 효율을 위해서라도 해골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이어서 비약과 향의 경우 최대 생명력을 올려주는 불굴의 비약 이, 방어도를 올려주는 산의 노래, 저항과 방어도를 함께 올려주는 위안의 향신료, 민첩을 올려주는 여왕의 최고 권력, 이렇게 네 개를 사용해줍니다. 이어서 정복자 세팅인데요. 자세한 사항은 블로그의 링크를 따라 인벤 시뮬레이터를 참고 바랍니다. 해당 보드는 정복자 포인트 이백칠십오를 기준으로 세팅된 것이라 leveling 구간엔 다음과 같은 우선순위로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주요 노드를 설명드리자면 일단 시작 보드에는 기백 문양으로 극대화 피해를 증폭해주고 개별 속성 피해량에 비례한 추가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는 집중 보드에서는 영리한 문양으로 비물리 피해를 증폭해주세요. 그리고 보호막 비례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는 끈적이는 보호막 보드에서는 삐죽삐죽한 깃털 문양으로 폭풍 깃털의 딜을 강화합니다. 이어서 이동거리에 비례하여 피해 보너스를 제공하는 추진력 보드에서는 급성 폭발 문양으로 번개 피해를 증폭해주고 거의 상시적으로 피해 보너스를 챙겨주는 쇠약 보드에서는 날발톱 문양으로 독수리 및 번개 피해 보너스를 챙겨줍니다. 이어서 게임 흐름에 따른 세부적인 진행 가이드인데요. 일단 난이도가 많이 올라갔기에 이제 일반 난이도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즌 여정이 정말 중요해졌으니 진행 전반에 걸쳐 시즌 여정 달성을 최우선으로 해주시고요. 레벨 일부터 육십까지의 초반 구간 아이템은 그냥 위력 높은 아이템이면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의 핵심 콘텐츠는 지옥물결, 나락, 지하도시, 월드보스인데 초반엔 지옥물결에서 두리엘 특전을 활용하여 경험치 구슬을 잘 이용해 보시고요. 레벨 십부터는 비약으로 경험치 보너스도 챙겨줍니다. 그러다 레벨 삼십이 되면 아이템 전 부위에 담금질을 한 번씩 해주시고 어려움 난이도로 바꿔 첫 번째 최고 던전을 클리어하고요. 레벨 오십이 되면 이제 아이템 전 부위에 마법부여, 담금질, 위상각인을 하고 참회자 난이도로 바꿔 두 번째 최고 던전을 클리어해줍니다. 그리고 레벨 오십부터 육십까지는 보루를 클리어하여 leveling을 하고요. 레벨 육십이 되면 은화 도박 등을 이용하여 위력 칠백오십 전설템을 얻고 마법부여, 담금질, 위상각인 세팅을 해줍니다. 그 무렵엔 보유한 자원이 한정적이기에 가지고 있는 자원 내에서 적당히 해결하시고요. 이 정도만 세팅해주셔도 나락 십 단은 무난하게 뚫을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시즌 여정은 좀 늦어지지만 여전히 가장 빠른 leveling 방법은 증오의 그릇 캠페인이며 다 스킵하고 퀘스트 보상만 빠르게 받으면 한두 시간 정도의 만렙을 찍을 수 있고요. 캠페인으로 만렙만 빠르게 찍은 후 시즌 여정을 한방에 몰아서 하는 방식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만렙 이후 고행 일에 올라왔다면 먼저 정복자 레벨 오십을 목표로 나락에서 leveling을 합니다. 생각보다 정복자 레벨과 문양이 스펙에 큰 영향을 주고요. 고행 일에서는 필수 고유템을 파밍할 건데 주요 타겟은 그리구아르와 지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아이템 항목을 참고하여 모든 고유를 다 갖추면 가장 좋지만 이 빌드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은 충의의 어깨걸이 투구와 우셰낙파 글레이브이니 이것만 구하셔도 괜찮고요. 만용 바지도 일찍 얻어주시면 생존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만약 보스 열쇠가 부족하다면 시즌 여정과 시즌 평판 보상 그리고 아즈모단을 최대한 활용해 주시고요. 일단은 빌드를 굴리는 게 중요하니 칠백오십 제 템이라도 축성을 활용하여 팔백 제를 먹을 때까지는 적극 활용해줍니다.
참고로 고행 일 장비 강화에는 명품화까진 필요 없고 마법부여, 담금질, 위상각인 정도만 해도 무방하죠. 그리고 고행 이에서는 나락을 돌며 필요한 문양을 최소 십오 등급까지는 올려주고 정복자 레벨도 백 이상을 목표로 계속 올려줍니다. 아직 확보하지 못한 전설 담금질 레시피나 빌드에 필요한 필수 전설 위상도 확보해주고요. 만약 유효속성 두 개 이상의 선조템을 획득했다면 아이템 강화를 명품화까지 진행해도 괜찮습니다. 고행 이에선 오 퍼센트 정도면 충분할 거고요. 고행 삼에서도 leveling과 문양작은 꾸준히 진행합니다. 정복자 레벨 백오십 이상과 문양작 삼십 등급 이상을 목표로 올려주시고요. 이제 그동안 적당히 사용했던 룬도 제대로 세팅합니다. 룬은 주로 지하도시나 소굴 보스 그리고 두리엘 특전을 사용하여 지옥물결에서 얻을 수 있고요. 명품화도 이제 십오 퍼센트까지는 올려줍니다. 이어서 고행 사에서는 정복자 레벨 이백 이상과 문양작 사십육 등급 이상을 목표로 올려 문양의 최대 범위를 개방해주고요. 명품화도 이십오 퍼센트를 가득 채워 저격까지 해주세요. 저격이 된 아이템이라면 축성도 시도하여 엔드급 세팅으로 넘어갑니다. 여기까지 세팅이 잘 되셨다면 아마 시즌 여정의 마지막 관문인 나락 칠십오 단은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거고요. 이후엔 템을 파밍하고 더 좋은 세팅을 만들어 가다가 고점 높은 엔드 빌드가 등장하면 거기로 넘어가셔도 되고, 그러면서 경쟁 콘텐츠 탑을 준비하시거나 부캐 육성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즌 십일 혼령사 스타팅 가이드를 쭉 살펴봤는데요. 저도 별다른 이변이 없다면 이렇게 스타팅을 할 것 같은데 이건 피티할 때 준비한 거라 본섭이 열리면 또 크고 작은 변경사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저도 당일 오픈런 라이브를 진행하니 함께 달리실 분들은 많이 놀러 오시고요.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다른 초심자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전 다음 영상에서 새로운 진짜 덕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타팅 빌드를 준비하고 시즌 십일을 시작하세요. 뀨?